이 멍청한 자식아, 내가 뭘 안다고 살쳐.
전부 다 들었습니다. 왕을 죽일 계획까지.
입 닥쳐. 그 입을 놀리면 내 혀부터 뽑아버릴 거야.
내가 당신을 믿은 게 잘못이었군요.
믿었다고? 바보 같은 놈. 내가 언제부터 내 편이었지?
저는 당신의 개가 아닙니다.
그래? 그럼 내 선택은 뭐지? 날 배신하겠다는 거야?
이건 배신이 아니라 정의입니다.
정의? 조선에서 정의가 뭐지? 정의를 찾으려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못 봤어?
그래도 저는 끝까지 맞서겠습니다.
좋아, 그럼 너부터 죽여야겠네. 조선시대. 깊은 산속 작은 마을. 그곳엔 아무도 몰래 대나무 숲을 드나드는 여인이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녀의 뒤를 따라갔다. 그날 밤 나는 결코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고 그 순간부터 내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다. 과연 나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나는 바우라고 한다. 조선시대 깊은 계곡 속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 우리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마을 끝에는 오래된 대나무 숲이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나를 바보라고 불렀다. 이유는 간단하다. 나는 남들과 좀 달랐다. 남들은 귀신 이야기를 하면 벌벌 떨고 도망치지만 나는 그런 걸 믿지 않았다. 아니, 믿지 않았다기보다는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는 달라졌다. 내가 직접 봤으니까. 그날은 1802년 음력 8월 15일 추석날이었다. 마을은 제사 준비로 정신이 없었고 곳곳에서 음식 냄새가 풍겼다. 할머니들은 송편을 빚었고 아이들은 마당에서 뛰어놀았다. 그런데 마을 어귀 끝 대나무 숲 근처는 늘 그랬듯이 조용했다. 그곳은 우리 마을에서 금기시된 곳이었다.
보름달이 뜨는 날엔 절대 대나무 숲 근처에 가지 마라.
어머니는 어릴 때부터 내게 그렇게 말했다. 이유를 물어보면 그냥 가면 안 되는 곳이야 라고만 했다. 하지만 나는 궁금했다. 그날 저녁, 홍마님이 나를 불렀다. 홍마님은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여인이었다. 그녀는 40이 넘었지만 여전히 아름다웠고 특히 그녀의 눈빛은 차가우면서도 매력적이었다.
바우야, 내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
네, 마님. 무슨 일이신지요?
대나무 숲에 가서 내 떨어뜨린 반지를 찾아와줘.
나는 순간 머뭇거렸다. 대나무 숲이라니?
그곳은 마을 사람들이 절대 가지 않는 곳이었다.
시중들은 모두 겁을 먹어서 못 간다 하니 너라면 괜찮겠지?
홍마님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거절할 수 없는 분위기가 있었다. 나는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밤이 깊어지고 있었다. 나는 대나무 숲으로 향했다. 처음에는 별일 없었다. 바람이 대나무 잎을 스치며 나는 소리가 들렸고 밤의 공기는 차가웠다. 그런데 숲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이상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다. 주변이 너무 조용했다. 귀뚜라미 소리도 바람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숨을 죽이고 천천히 걸었다. 그러다 바닥에 무언가 번쩍이는 것이 보였다. 반지인가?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다. 그런데 그 순간 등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킥킥. 나는 순간 얼어붙었다. 대나무 잎이 흔들리는 소리인가 싶었지만 아니었다. 누군가 웃는 소리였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그 순간 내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달빛 아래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반쯤 가려져 있었지만 창백한 피부와 긴 머리는 분명했다. 나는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다. 누구세요? 여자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입에서 다시 이상한 웃음소리가 흘러나왔다. 킥킥. 나는 뒷걸음질을 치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다. 그 순간 여자가 천천히 다가왔다. 그리고 달빛이 그녀의 얼굴을 완전히 비추는 순간 나는 비명을 지를 뻔했다. 그녀의 눈이 없었다. 나는 홍마님의 집에서 일하기 시작한 지 2달이 다 되어간다. 이 집에서 일하게 된 이유는 간단했다. 잘 곳도 먹을 것도 없었으니까. 마을 사람들은 나를 바보라고 불렀지만 나는 내가 왜 이곳에 있는지 알고 있었다. 홍마님이 나를 부린 이유가 단순히 집안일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도 말이다. 홍마님은 40을 넘긴 과부였다. 그녀의 남편 박대감은 몇 년 전 급사했다. 처음에는 병 때문이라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다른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홍마님이 남편을 독살했다고도 했고 누군가는 그녀가 밤마다 귀신과 만난다고도 했다. 하지만 아무도 대놓고 그녀에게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그녀는 부유했고 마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내가 이 집에서 지내면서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다. 매일 밤 홍마님은 아무도 모르게 집을 빠져나갔다. 조용히 마당을 지나 대나무 숲 쪽으로 사라졌다.
돌아오는 시간은 항상 새벽이었고 그녀의 옷자락에는 흙이 묻어 있었다. 나는 처음엔 신경 쓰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계속해서 같은 일이 반복되자 점점 궁금해졌다. 그렇게 나는 그녀를 따라가 보기로 했다. 그날 밤은 1802년 음력 10월 18일 초승달이 떠 있는 날이었다. 바람이 차가웠고 하늘엔 별이 드문드문 떠 있었다. 마을은 이미 잠들어 조용했지만 나는 홍마님이 문을 열고 나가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숨을 죽이고 그녀를 따라 나섰다. 마당을 지나 대나무 숲 입구까지 갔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군가 내 어깨를 꽉 붙잡았다. 차가운 손길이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다.
바오야, 여기서 뭐 하는 거니?
나는 깜짝 놀라 뒤돌아봤다. 홍산댁이었다. 그냥 바람 좀 쐬고 있었습니다.
바람을 쐬려고 이 시간에 그것도 대나무 숲까지 온다고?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거짓말하지 마.
그녀는 눈을 가늘게 뜨고 나를 바라보았다.
너도 홍 마님이 매일 밤 이곳에 온다는 걸 알고 있지?
나는 선뜻 대답하지 못했다. 그러자 그녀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바오야, 내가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하지만 저는.
조용히 해.
그녀는 갑자기 내 입을 손으로 막았다. 숲 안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사각, 사각, 마치 누군가 땅을 파는 소리였다. 나는 심장이 쿵쾅거리는 걸 느꼈다. 홍산댁도 얼굴이 굳어졌다.
지금이라도 돌아가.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많은 걸 알면 너도 위험해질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다. 나는 고민했다. 하지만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다. 저수 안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나는 조용히 발걸음을 옮겨 더 깊숙이 들어갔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 달빛 아래 홍마님이 무릎을 꿇고 땅을 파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흙투성이였고 얼굴에는 기묘한 표정이 떠올라 있었다. 무엇을 파고 계신 거죠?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런데 그 순간 홍마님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빛이 이상했다.
넌 여기 오면 안 되는 곳에 왔구나.
그리고 나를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다.
나는 바보가 아니다. 적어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마을 사람들은 나를 멍청하다고 여겼지만 사실 나는 사람들을 누구보다도 잘 관찰했다. 조용히 눈치채지 못하게. 그래서 알게 된 거다. 홍마님이 단순한 과부가 아니라는 걸. 그리고 그녀가 매일 밤 숲으로 향하는 게 단순한 산책이 아니라는 것도. 그날은 1802년 음력 11월 3일 한겨울로 접어드는 시기였다. 밤 공기가 살을 에일 정도로 차가웠고 달빛은 희미했다. 나는 홍마님을 따라 다시 대나무 숲으로 들어섰다. 그녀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닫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그녀 앞에 서 있었다. 얼굴은 천으로 가려져 있었고 날카로운 눈빛만 빛났다. 나는 숨을 죽이고 나무 뒤에 숨어 지켜봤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낮고 거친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졌다. 나는 몸을 움츠렸다. 하지만 홍마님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입가에 미소를 지었다.
그럼 해결해야지.
그녀의 손끝으로 작은 주머니가 튕겨나갔다. 은이 담긴 듯한 묵직한 소리가 들렸다.
계속 진행하세요. 남은 건 처리하면 돼요.
그 순간 나는 한 남자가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두루마리를 건네는 걸 봤다. 나는 멍하니 그 장면을 바라봤다. 저게 뭐지? 그런데 그 두루마리에 찍힌 붉은 도장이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관아의 도장이었다. 순간 머리가 복잡해졌다. 홍마님이 마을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긴 했지만 관아와 관련된 문서를 받을 정도였나? 아니, 저건 정상적인 방식으로 받은 게 아닐 것이다.
이 일 오래 끌 수 없어요.
그러니 빨리 끝내야죠.
홍마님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 그녀의 시선이 나 있는 방향으로 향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그들이 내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바우가 해결하면 되겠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섬뜩한 기운이 감돌았다. 나는 온몸이 얼어붙는 기분이었다.
어디 숨었니, 바우야?
그 순간 사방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나는 뒷걸음질을 쳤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검은 옷을 입은 5명이 나를 둘러싸고 있었다.
어떡하지? 홍마님, 이 녀석 어떻게 처리할까요?
나는 침을 꿀꺽 삼켰다. 내가 본 걸 모른 척하면 안 될까요? 홍마님은 가볍게 웃었다.
바우야, 넌 바보다.
하지만 내 입이 가벼운 바보는 아니었으면 좋겠네.
저는 말하지 않겠어요. 진짜로.
그럼 증명해봐.
그녀가 손짓하자 검은 옷을 입은 한 남자가 앞으로 나섰다. 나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싸워야 하나? 도망쳐야 하나? 하지만 도망칠 틈도 없었다. 그 남자가 손을 뻗는 순간 나는 본능적으로 주먹을 내질렀다. 하지만 그는 가볍게 피하며 내 팔을 낚아챘다. 순간 어깨에 극심한 통증이 몰려왔다. 크익! 나는 이를 악물었다.
바위야, 넌 선택을 해야 해. 우리 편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사라질지.
나는 죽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들이 나를 완전히 포위했을 때 숨이 턱 막혔다. 손에 땀이 배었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이대로 끝나는 걸까? 하지만 그들이 몰랐던 게 하나 있었다. 나는 단순한 하인이 아니었다. 내 아버지는 조선의 무관이었다. 그러나 역적으로 몰려 처형당했고 그때부터 나는 이름도 신분도 잃었다. 살아남기 위해 떠돌았고 길거리에서 배웠다. 주먹 쓰는 법, 칼 피하는 법, 죽지 않는 법. 그리고 지금 나는 다시 살아남아야 했다. 그 순간 검은 옷을 입은 한 놈이 내 멱살을 잡으려 손을 뻗었다. 본능적으로 몸을 틀어 그의 팔을 쳐냈다. 발이 먼저 움직였다. 헉! 내 주먹이 놈의 턱을 정통으로 가격했다. 놈이 휘청거렸다. 하지만 바로 다른 놈이 내 뒤에서 달려들었다. 나는 몸을 낮춰 그의 다리를 걸었다. 쓰러진 놈의 머리가 땅에 부딪히는 소리가 어둠 속에서 울려 퍼졌다.
이 자식이. 다른 놈이 칼을 뽑았다. 나는 맨손이었다. 그러나 싸우는 법을 모르는 놈들이 아니었다. 무작정 덤비면 죽는다. 나는 재빨리 발을 굴러 바닥에 흙을 차올렸다. 놈이 순간 눈을 찡그렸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놈의 손목을 잡고 비틀었다. 칼이 바닥으로 떨어졌다. 나는 그 칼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순식간에 끝났다. 나는 헐떡이며 땅에 선혈이 번지는 걸 바라봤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차가운 공기가 폐를 찔렀다. 몇 명을 상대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았다. 하지만 확실한 건 나만이 살아남았다는 것. 그때 홍마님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놀라는 기색도 없었다. 오히려 그녀는 천천히 걸어와 내 앞에 섰다.
드디어 내 진짜 모습을 보이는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묘하게 비꼬는 듯했다. 나는 주먹을 꽉 쥐었다. 당신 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홍마님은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널 살릴 수도 있고 널 죽일 수도 있는 사람. 그녀의 눈빛을 마주하는 순간 나는 알았다. 이 싸움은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그날 밤 이후 나는 더 이상 바보 같은 하인이 아니었다. 마을 사람들이 날 부르던 머저리 바우는 사라지고 나는 홍마님의 장기판 위 하나의 말이 되었다. 나는 그녀의 지시대로 움직였고 그녀가 가리키는 길을 따라갔다. 그리고 그렇게 나는 조정으로 들어갔다. 홍마님은 단순한 과부가 아니었다. 그녀는 권력을 쥐고 있었고 조정의 누구보다도 빠르게 정보를 얻었다. 나는 그녀가 어떤 방식으로 그 정보를 얻는지 몰랐다. 다만 내가 해야 할 일은 명확했다. 그녀를 위해 움직이는 것. 하지만 나는 결코 대나무 숲을 잊지 않았다. 그 숲에는 무언가 있었다. 내가 보지 말았어야 했던 것. 그날 밤 그녀가 숲에서 받은 서찰이 마음에 걸렸다. 그저 단순한 거래 문서인 줄 알았다. 하지만 며칠 후 나는 우연히 홍마님의 방에서 그 서찰을 다시 보게 되었다. 그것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었다. 그건 명령이었다. 왕을 죽이라는 명령. 나는 손이 떨렸다. 그 순간 문이 열렸다.
바위야, 뭘 보고 있니?
홍마님이었다. 그녀는 평소처럼 차분한 표정이었지만 나는 본능적으로 느꼈다. 들켰다. 나는 서찰을 쥔 손을 뒤로 감추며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게 뭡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대로야.
왕을 죽이겠다고요?
그래.
그녀는 놀라지도 않았다. 오히려 담담하게 대답했다. 나는 입술을 깨물었다. 왜 저한테 숨겼습니까?
숨긴 게 아니라 내가 알 필요가 없었던 거야.
전 당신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망했니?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나는 숨을 들이마셨다. 저는 이 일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녀는 피식 웃었다.
그럼 넌 나를 배신하겠다는 거니?
나는 말이 막혔다. 배신이라. 내가 배신하는 건가? 아니면 그녀가 나를 배신한 건가?
선택해, 바위야.
그녀는 한 걸음 다가왔다.
날 도울 거야? 아니면 여기서 죽을 거야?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그녀는 분명 나를 구해줬다. 나에게 길을 열어줬다. 하지만 지금 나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 내가 믿어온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었다. 이 세상에 과연 깨끗한 사람이 있기나 한 걸까?